안녕하세요. 별헤는 쌤입니다. 시험 기간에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? 자, 우리 오늘 천재 교과서 공통국어에 실려있는 홍랑의 묏버들 갈해 꺾어라는 평시조 한 편 선생님이랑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마 이 작품을 배우는 단원에 이 평시조의 형식을 배우는 내용이 아마 실려 있을 거예요. 그죠? 이 단원 이름도 뭐 우리 문학이 걸어온 길 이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우리 문학의 그 고전 문학의 어떤 최고의 어떤 꽃이라고 해야 되나? 가장 아름다운 또 갈래가 시조와 가사가 있고 그 중에서 아주 정제된 형식 이 평시조에 대해서 바로 이 작품을 감상하면서 평시조란 이런 것이다 라는 특징들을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. 그랬을 때 선생님이 이전 강의들에서 이 이야기를 해줬지만 평시조는 주로 누가 지은 노래다? 그쵸. 양반 사대부들. 그리고 이 홍랑과 같은, 홍랑은 기생이에요, 기생. 이 양반 사대부들과 풍류를 즐기면서 서로 좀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기생들은 뭐 노래도 잘해야 되고 연기도 잘해야 되고 뭐 춤도 잘 춰야 되지만 시도 잘 지었다. 그 중에서 또 시를 잘 지은 기생이 누가 있겠어요? 황진이, 그죠? 그리고 우리 교과서에 실려있는 홍랑, 이런 애들이 이제 시조를 좀 잘 지었는데요. 홍랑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시면은 홍랑은 저기 함경도 어디 있는지 아세요? 요게 이제 우리나라 지도라고 하면은 완전 북쪽이야. 요쪽. 러시아랑 붙어있는 쪽. 그래서 이 함경도 출신의 이 기생인데요. 아름다운 러브 스토리가 있습니다. 유명한 3당 시인 중에 한 명인 이 최경창이라는 사람과 러브 스토리가 있나 봐요. 근데 이 최경창이 이제 서울을 떠나게 된 거야. 이별하는 거지, 이별. 그래서 이 최경창을 영흥까지 배웅한 후 돌아가다가 이 늦은 밤 함관령이라는 령이 뭐예요? 고개야, 고개. 이게 선생님이 지도를 찾아보니까 함흥 근처에 있는 고개더라고요. 그 고개에서 비를 맞으면서 묏버들과 함께 이 시를 지어 보냈다라고 전해진다. <laughs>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기녀들은 그렇잖아요. 이 양반 사대부의 어떤 정실이 될 수 없었던 그런 처지였기 때문에 대부분 기녀들의 노래를 보면은 어떤 그리움, 이별로 인한 어떤 한, 이별의 정한, 이런 것들을 노래한 경우가 많습니다. 바로 이 시조가 그런 노래에 해당한다. 이렇게 보시면 좋겠죠? 자, 애틋한 사랑 노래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내용상 우리 이 작품을 먼저 감상을 좀 해보고 마지막에 이 평시조의 특징을 선생님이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줄이니까 그렇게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. 짧아요. 묏버들 갈해 꺾어 보내노라 님의 손대라고 했어요. 요런 거 여러분들 읽기 어려워 하더라고요. 이게 아래아잖아요. 그죠? 아래아에 이렇게 이가 붙은 경우는요. 그냥 에로 읽어주면은 그냥 무난합니다. 에로 읽어주면 님의 손에, 님의 손대, 님에게 뭐 이런 얘기예요. 님에게. 자, 앞에서부터 보시면요. 자, 일단 이 작품의 주된 소재 뭐예요? 묏버들, 묏버들 일단 체크해야 되더라. 요것도 서술형으로 내기 너무 좋아요. 그죠? 묏버들 딱 밑줄 쳐놓고 묏버들이 의미하는 게 뭐냐, 상징하는 바가 뭐냐. 그랬을 때 여러분들 간단하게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 묏버들을요, 님에게 보내는 일종의 선물이에요. 선물. 선물. 어떻게 보내요? 갈해 꺾어 보내겠다라고 했어요. 갈해라는 거는 가려서, 골라서라는 뜻이에요. 골라서. 여러분들 선물 같은 거 살 때 그렇잖아요. 내가 정말 소중하고 정말 이 선물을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보내는 선물은 한참 고르지 않아요? 어떤 걸 줄까? 요즘에 선생님도 카카오톡으로 선물할 일이 많은데 카카오톡에서 한참 뒤져봐요. <laughs> 이게 좋을까? 저게 좋을까? 이 사람이 이걸 좋아할까? 자, 그렇기 때문에 묏버들 하나도 예쁜 걸로 골라서 꺾어 보낸다라는 얘기는 바로 이 시적 대상이죠. 님이라는 게 나의 그리움의 대상인데 이 시적 대상에 대한 바로 나의 사랑과 정성을 드러내어주는 그런 소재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님에 대한 정성과 사랑이 드러난다라는 거, 갈해 꺾어 이런 부분에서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묏버들이요. 바로 님에게 화자의 마음을 전달하는 매개체의 역할을 합니다. 매개체. 바로 이 마음이란 님에 대한 그리움, 지금 헤어졌잖아. 님에 대한 나의 변하지 않는 사랑, 이런 것을 전달하는 매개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. 마지막 종장 부분에 보면은 이 묏버들을 보면서 날인가도 너기쇼셔라고 하거든요. 나처럼 여겨달라. 이 묏버들을 보면서 나를 잊지 말아달라 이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 묏버들은 화자의 분신이기도 하다. 그렇잖아. 화자는 지금 님을 쫓아갈 수 없잖아. 님을 쫓아갈 수 없는 상황이야. 그렇기 때문에 님에게 나 대신 보내주는 것. 그게 바로 묏버들 화자의 분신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요거 묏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소재입니다. 자, 그래서 묏버들을요, 아주 예쁜 걸로 골라서 꺾어가지고 보냈어요. 바로 님의 손대, 님의 손대, 님에게 그런 뜻이야. 자, 그랬을 때 요렇게 순서 바뀌어 있는 거 보이신가요? 님에게 보내놓으라 요렇게 우리가 읽어야 되잖아. 자, 이렇게 순서 바꾼 거 우리가 뭐라 그래요? 도치라고 합니다. 도치. 도치는 왜 사용하는 거예요? 그냥? 아니지. 강조하는 거야. 도치는요, 순서를 바꾸면서 약간의 변화를 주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강조의 효과가 있습니다. 바로 님에게 나의 무언가를 보내고 싶어하는 화자의 마음을 강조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? 그죠? 자, 그래서 우리 초장 읽어봤는데요. 님에게 나 대신에, 나와 이별하는, 나를 떠나는 님에게 나 대신에 바로 묏버들을 갈해 꺾어서 골라서 꺾어서 보내고 싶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중장으로 가볼까요? 자, 자신은 창 밖의 심거두고 보쇼셔라고 하네요. 자, 자신은 창 밖에, 자신은 주무시는 이란 뜻이겠지. 자, 누가 주무시는 거야? 바로 님이. 자, 이 시조 보시면요. 주무시는, 보쇼셔 이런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여성화자이기 때문에 이런 경어체를 사용해서 님에 대한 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의 시에서는요, 경어체를 사용하면은 여성적 어조가 드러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이 노래 여성 화자의 목소리로 노래를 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님이 주무시는 창 밖에 심거두고 무엇을? 묏버들을 심어놓고 계속 보란 얘기야. 매일매일 나를 떠올리면서. 오케이, 이해되시죠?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본 겁니다. 여러분들 묏버들이 산 버드나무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버들나무 아시죠? 버들나무? 그 버드나무 가지를 요렇게 심어두고 매일매일 봐라 이런 얘기예요. 요즘 드라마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선생님 옛날 드라마 김희선 나왔던 토마토라는 드라마 갑자기 떠오르는데요. <laughs> 그런 옛날 90년대 드라마 보면은 항상 이 남녀 주인공이 이별을 해. 이별하면서 뭔가 이렇게 심어놓고 그 토마토라는 드라마의 제목이 토마토였던 게 그 토마토를 심어놨던 것 같아요. 아, 토마토는 너무 갔나? 토마토란 드라마 <laughs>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. 그러면 최근에 드라마 중에 그 손예진이랑 현빈 나왔던 거 있죠. 그 사랑의 불시착. 그 사랑의 불시착에서도 손예진이 북한에 갔다가 다시 남한으로 돌아오잖아요. 그랬을 때 북한에 있는 그 현빈 집에 그 식물을 심어놨다고. 어떤 식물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식물이 이제 싹이 트고 자라나는 걸 보면서 현빈이 손예진을 그리워하는 그 장면이 드라마에 나옵니다. 이거랑 똑같은 거야, 얘들아. 똑같은 겁니다. 자, 그래서 님에게 주무시는 창 밖에 이 묏버들을 심어 놓아라 부탁하는 거죠. 마지막 종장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. 바로 밤비에 새 잎꽃 나거든 날인가도 너기쇼셔 라고 했어요. 자, 이 새 잎, 바로 버드나무에 이렇게 변화가 생기는 거지. 그지? 밤비가 내려서 버드나무의 새 잎이 막 이렇게 솟아났어. 솟아났어. 그러면은 그 새 잎을 보고는 누구를 떠올려 달라? 날인가도 너기쇼셔. 나인가, 나를 본 것처럼 여겨달라라는 화자의 소망과 당부. 가끔 선생님이 그 영상 올린 거에 댓글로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색칠한 건 뭔가요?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요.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밑줄을 쳐 놓은 부분은요, 화자의 어떤 정서나 태도가 유독 잘 드러나는 부분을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그죠? 시를 감상할 때 화자의 정서나 태도가 잘 드러나는 부분은 좀 이렇게 분홍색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를 잊지 말아주세요. 이 얘기입니다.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, 그치, 이별한 누군가에게 이렇게 이별한 후에 뭐 선물 같은 걸 준다라고 했을 때 그 선물을 보면서 나를 좀 잊지 말았으면, 떠올렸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 사랑해 보셨나요? <laughs> 자, 그래서 이 새 잎이 난다라는 얘기는 님이 그것을 보고 화자를 떠올리도록 만들어주는 소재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 묏버들은요, 바로 날인가 여겨달라라는 화자의 소망과 연결지으면은 화자의 분신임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마지막 종장 님에게 이제 묏버들에 난 이 새 잎을 보면서 자신을 떠올려달라, 나를 잊지 말아달라라는 그런 소망과 당부를 노래하고 있다. 요게 이제 이 시의 주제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시 이별 상황을 노래하고 있고요. 이별의 정한, 님에 대한 그리움, 연정의 마음을 노래하고 있다.
자, 내용 거의 다 됐죠? 자, 그리고 시상 전개 좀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보자면요. 초장에서는 화자의 행위가 나옵니다. 화자의 행위. 묏버들을 예쁜 걸로 골라서 꺾어서 보내는 거죠. 그 행위에 대한 이유가 중장과 종장에 나와 있습니다. 특히 종장에 잘 드러나죠. 행위의 이유가 뭐야? 왜 묏버들 보내는 거야? 주무시는 창밖에 심어놨다가 새 잎이 나면 나를 떠올려달라라는 화자의 어떤 바람과 당부가 중장과 종장에 드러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노래의 내용은 다 끝났어요. 내용은 다 끝났고요. 자, 이 노래를 배웠으니까 우리 평시조의 특징이랑 좀 연결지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평시조의 특징이요. 요 세 가지 정도는 기억을 좀 해주세요. 우리가 평시조는 굉장히 정형화된 아주 정제된 형식을 갖고 있는 시조거든요. 자, 그래서 3장, 6구, 45자 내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3장이라는 건 뭐예요? 이거 너무 쉽다. 초장, 중장, 종장 요렇게 3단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노래를 아마 이런 문학사를 다룬 단원에서 배운다라고 하면은 그 앞에 아마 19채 향가가 나와 있을 겁니다. 19채 향가, 뭐 제망매가 같은 거. 그래서 19채 향가도 3단 구성, 그리고 시조도 3단 구성. 아, 이 3단 구성의 의미가 이렇게 향가, 19채 향가에서 영향을 받았구나 라고 연결지어서 공부를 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작품을 또 비교한다라고 하면은 요 3단 구성에 대한 내용을 꼭 물어보게 되어 있습니다. 또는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. 서술형으로. 자, 그래서 평시조도 초장, 중장, 종장 3단 구성이라는 거. 6구는 뭐예요? 6구. 의미상으로 나누어지는 덩어리를 이야기하는 건데요. 이 시조가 6덩어리로 나눠집니다. 묏버들을 갈해 꺾어. 요게 한 덩어리예요. 보내놓라 님의 손에 한 덩어리, 자신은 창밖에 한 덩어리, 심어두고 보셔서 한 덩어리, 밤비에 새 잎꽃 나거든 한 덩어리, 날인가도 넉이 쇼셔. 이렇게 6개예요. 6개의 덩어리로 의미상 나눠진다. 그래서 6구라고 하는 거고요. 글자 수를 세어보면 대략 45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렇게 되겠죠. 몇 글자 정도. 자, 그래서 3장 6구 45자 내외의 형식을 갖고 있고. 자, 그리고 운율 사음보라고 이야기합니다. 사음보의 정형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래서 사음보라는 거는 보가 걸음할 때 그 걸음보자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걸음, 두 걸음, 세 걸음, 네 걸음 걸을 때 요 한 장이 읽히는 겁니다. 그래서 묏버들 갈해 것거 보내노라 님의 손대. 네 박자죠? 사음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사음보. 자, 그래서 이렇게 사음보의 율격을 가지고 있고요. 마지막 종장의 첫 마디, 요 첫 마디, 요거는 하나, 둘, 셋. 세 글자가 고정입니다. 고정. 요거는 좀 길어지는 사설시조에도 지켜지는 어떤 룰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종장 첫 마디, 삼음절, 요거는 고정이다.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19채향가도 잠깐 얘기를 했는데 이 종장 첫 마디 이 삼음절이 평시조에서 어즈버 뭐 이런 감탄사로 시작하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. 이런 감탄사로 시작하는 게 19채향가의 어와 뭐 아으 이런 감탄사에서 또 영향을 받았다라고 연결짓기도 해요. 그래서 혹시나 수업 시간에 그런 내용을 배웠다라고 하면은 종장 첫마디 삼음절이 감탄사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이 감탄사는 19채 향가 낙구에 오는, 낙구가 마지막 구야. 낙구에 오는 감탄사에서 영향을 받았다. 여기까지 하면은 퍼펙트합니다. 자, 우리 홍랑의 기생, 그죠? 기녀시조죠. 기녀시조 바로 묏버들 갈해 꺾어를 배우면서 감상하면서 이 이별의 정한과 그리움의 내용 그리고 평시조의 형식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. 자, 시험범인 친구들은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. 시험 공부 끝까지 최선을 다하길 바랄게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